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도지코인이 벌써 삼백 원을 돌파해줬는데 지금 삼백 원 위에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평선 타면서 올라가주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제가 도지코인 지금 한번 설명드려볼 타이밍이 왔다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에 대해 궁금하신 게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최근에 이슈도 많이 되고 밈코인으로서의 좀 떠오르도 있고 거래대금도 강력하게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도지코인 지금부터 매수가, 뭐 신규 진입 이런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센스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만큼 저도 여러분들 양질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 텐데요. 아, 그 전에 저희 채널 무료로 운영하는 거 다들 아시죠? 유료로는 운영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어디 가서 유료로 사기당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만 쭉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도지코인 한번 볼 텐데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백 원, 삼백 원 이 구간에서 강력하게 조정 없이 돌파해주면서 삼백 원을 넘겼다가 살짝 조정이 와준 모습이죠. 지금 이백팔십 원, 이백육십 원 이 정도 구간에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고, 내려온다면 우리가 도지코인 조금씩 받아볼 만하다고 봅니다. 지금 아무래도 같은 밈코인이 시바이누보다는 삼월에 많이 못 달려줬기 때문에 사월에는 도지코인 좀 많이 달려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 오백 원 정도, 오백 원 정도 지금 매물대 저항이 보이는데 그 구간까지는 딱히 저항이라고 할 만한 구간은 사백 원 후반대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을 지금부터 조금 매집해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사월, 오월달 많이 오를 수 있는 코인이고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팔오, 이육공 이 정도 가격에서 어느 정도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정도까지도 바라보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도지코인에 몰빵을 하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 도지코인 말고 다른 코인들도 여러분 좋은 코인들이 많습니다. 특히 사월, 오월에 주목해야 될 만한 코인들 뭔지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팁들을 이렇게 집중해서 알아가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 뭐 테마 안 사셔도 좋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정보 얻어가셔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해 이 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구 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One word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 세 단어가 도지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영 점 영영일 달러부터 영 점 육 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코인들이 아주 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번 사람, 구백만 원 투자해서 칠조 원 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백육십만 배가 올랐습니다. 백육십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백육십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백육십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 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 달 만에 삼천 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 달 만에 삼천 배면요 여러분 만 원만 넣었어도요 여러분 바로 삼천만 원 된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일 년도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받잖아요. 바로 삼천만 원 그냥 만 원 넣었으면 오만 원 넣었으면은 일억 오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자, 여러분 감이 오시죠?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앞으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불장 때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런 코인 공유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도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장기적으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에이아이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사업과 지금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우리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바로 같이 보실게요. 지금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영 점 영영육팔구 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불장 때 정말 못해도 십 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정말 많이 가면은 오십 달러 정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망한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도지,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처럼 엄청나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 달러, 오십 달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이게 고작 일 달러만 된다고 하더라도 백오십 배, 여러분 만 오천 퍼센트가 오르는 겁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대박 코인 한 번 대박 터지면요, 여러분 진짜 백오십 배면은 그냥 단돈 십만 원만 넣어놨어도요, 우리 여러분 그게 천오백만 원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밈코인에는 돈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적게는 한 삼만 원 정도, 뭐 정말 많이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면은 한 십만 원 요 정도만 넣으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금 소액 넣으셔서 그 돈이 대박 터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 그게 중고차, 뭐 집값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여러분 이런 밈코인은 소액만 넣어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지 고점까지 끝까지 들고 발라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몇십만 원만 넣어도 손 덜덜 떨면서 맨날 차트만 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얼마 오르지도 못했을 때 팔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소액으로 꼭 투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혹시 모르죠. 우리 여러분이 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이 우리 여러분의 제이의 시바이누가 되어서 우리 여러분에게 엄청난 부를 또 안겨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억 몇십억 그냥 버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우리 여러분들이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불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뒷번호 네 자리 그리고 감사합니다, 뭐 불장 이렇게 짧은 문구까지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보낸 문자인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부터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